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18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부친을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 신복을 솔로몬에게 보내었으니 이는 히람이 평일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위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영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나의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붙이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가로되 오늘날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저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의 기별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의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수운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나의 원을 이루어서 나의 궁정을 위하여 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궁정의 식물로 밀 2만 석과 맑은 기름 20석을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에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이라. 솔로몬이 저희들을 한 달에 1만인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저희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담군이 7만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이며 이외에 그 역사를 동독하는 관리가 3,300이니라. 저희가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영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아멘. 우리가 함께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나에게 램프의 요정이 나타나서 나에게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소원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딱 한 가지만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만 있다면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램프의 요정 지니, 두 번째는 아무리 사용해도 줄지 않는 돈, 세 번째는 평생에 약해지지 않는 건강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혹시 고민하신 분이 계십니까? 저는 고민하지 않고 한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무엇일까요? 건강이십니까? 권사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지없이 한 가지를 선택했어요. 그것은 바로 램프의 요정 지니입니다. 이유는 그렇습니다. 램프의 요정 지니가 나와 함께 하고만 있다면 나는 그 지니를 통해서 많은 돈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럼 주겠죠. 또한 램프의 요정 지니를 통해서 저는 나의 건강을 또한 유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는 무엇이든 들어줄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래서 선택할 수 있다면 많은 물질, 또 건강, 그리고 또 다른 우리가 소원하는 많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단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필요, 우리의 모든 소원을 다 들어줄 수 있는 바로 하나님, 그분과 함께 하기를 우리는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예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도록 힘쓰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고 하는 이 소식을 듣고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자신의 신복을 보내어서 솔로몬이 왕 된 것을 축하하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부친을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 신복을 솔로몬에게 보내었으니 이는 히람이 평일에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히람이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라고 하는 말은 히람이 이미 솔로몬의 부친인 다윗 왕 때부터 아주 우호적인 동맹관계를 맺고 있었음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람은 그 우호적인 동맹관계를 지금 왕이 된 솔로몬과 계속해서 지속하고 싶다라고 하는 자신의 의향을 나타내는 표현인 것이죠. 그때 솔로몬은 히람에게 기별하여서 이렇게 말하는데 그 내용이 5절 이하에 등장합니다. 이러하지요. 당신이 우호적으로 동맹관계를 맺었던 나의 아버지 부친인 다윗 왕은 전쟁으로 인해 전을 건축하지 못했으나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에게 사방의 태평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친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내게 성전 건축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나를 위해 레바논의 목재와 당신들과 함께하고 있는 그 기술자들을 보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기별하게 됩니다. 그러자 7절 이하에서 히람은 그 솔로몬이 했던 말을 크게 기뻐했다 합니다. 흔쾌히 수락합니다. 그리고는 또한 자신이 원하는 바를 또 솔로몬에게 요구하지요. 즉 자신의 궁정을 위한 식물들을 공급해 줄 것을 요청하는데 솔로몬도 그 히람의 요청을 흔쾌히 수락합니다. 10절과 11절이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궁정의 식물로 밀 2만 석과 맑은 기름 20석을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솔로몬은 성전을 이제는 건축할 때가 되었다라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사방에 태평함을 주시고 원수도 없게 하시고 재앙도 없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을 또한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제는 성전을 건축할 때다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과 때를 우리에게 또한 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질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지혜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때가 되었는데 내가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움이 나에게 있는가 하는 것이죠. 또한 솔로몬은 늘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기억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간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그 성취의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품고 묵상하는 일에도 열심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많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또 묵상함으로 내 안에 살아 움직이는 말씀으로 인하여 지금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때인지 아니면 아닌지를 또한 분별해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을 이루어 가실 때에 그 일을 함께할 자들을 미리 준비하시고 협력자로 세워주십니다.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협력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두로왕 히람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솔로몬에게는 분별의 지혜가 있음을 함께 살펴보았지요. 그리고 또 여기에는 솔로몬의 또 다른 지혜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솔로몬에게는 도움을 줄 줄 아는 지혜가 있었고 또한 도움을 받을 줄 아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도움 받기를 잘 하는데 막상 상대방을 또한 도와주는 것을 잘 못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반대로 남을 도와주는 것은 참 잘합니다. 그런데 또한 남의 도움을 받는 것을 잘 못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도움을 주는 것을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자신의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정성을 담아서 나에게 도와줄 때에 그 도움의 손길을 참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으로 받을 줄 아는 지혜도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한번 이러한 지혜를 사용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향해 도움을 줄 줄 아는 그 지혜로움을 사용해 봅시다. 반대로 누군가 나를 도와줄 때, 누군가 나름의 정성이나 마음을 담아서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줄 때에 그 도움을 잘 받아보는 그런 지혜도 사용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아무에게나 아무 때나 성취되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함으로 말씀이 주는 바로 그 분별의 지혜를 얻은 자를 통해서 성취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돕는 협력자들을 또한 준비하시고 붙여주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이 주시는 그 분별의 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또 그리고 우리를 돕는 준비된 동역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뢰함으로 날마다 묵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에서 약속하신 그 행복과 감사, 위로와 평안, 안식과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시는 그러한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